아, 컴퓨터 세팅에 뭔가 문제가 많네요, 제가. 잠시만요. 아, 이 잡음은 뭐지? 방송하다가 왜 들리는 게 없는 거야? 아하, 진짜로. 잠시만요. 이, 이 징거리는 이 음이 어, 이 게임에서 나는 건지 아니면은 제 컴퓨터에서 나는 건지를 구분이 안 돼. 근데 이 지, 이 소리 뭐지 이거? 제가 오늘 방송을 오래 못하거든요. 그냥 잠깐, 잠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한 시에 일이 있어가지고. 근데 또 방송을 안 하기엔 너무 슬픈 거야. 그래서 어, 또하. 그래서 온 거긴 한데, 아, 이게 컴퓨터 아침부터 좀 모니터에 막 모니터도 이상하고 이러더니, 아, 이거 업데이트 했더니 이거 독도 안 되네요. 채팅창. 진짜 진짜 가지가지 한다 오늘. 과연 그 새로운 살인마 나왔을까요? 그게 제일 궁금하네. 그러면은 어쩔 수 없지. 오늘은 그냥 일반 채팅창 켜놓고 합시다.
꺼버리고. 어, 마이크 소리 엄청 크게 해놨는데 잘 안 들리세요? 지금도 잘 안 들리세요? 지금도 잘 안 들리십니까? 아, 아. 마이크 테스크, 마이크 테스크. 아, 그 진 소리가 그냥 그 대기실 소리였나 봐요. 인게임 들어오니까 소리 안 나는데? 그쵸? 과연 새로운 살인마 구경할 수 있을까요? 어, 미리미리 공지드립니다. 오늘 제가 방송을 길게 못해요. 한 두 판 하면 아마 방송을 종료할 것 같긴 한데, 아, 이게 또 어쩔 수 없이 약속을 지켜가지고 잠깐 나갔다 와야 돼요. 뭐야, 왜 이렇게 조용하지? 너무 조용한데? 아, 런구네. 여기 어디 있나 보다. 딴 데로 갔네. 둔둔둔둔둔둔둔. 아, 들켰다. 들키면 달려오겠는데? 아, 오늘 전체적으로 약간, 약간 컴퓨터가 좀 안 좋아요. 오, 이거 봐! 어, 발전기도 이거 바뀌었어요. 아, 이번에 업데이트 됐구나. 어, 그러면은 설마 그 갈고리에 건 것도 이제 그거 되는 건가? 아, 오늘 진짜 컴퓨터 상태 너무 안 좋다. 이게 지금 키보드가 연결이 됐다 안 됐다 하거든요? 이게 오늘 뻥튀기가 좀 많을 수도 있어요. 이제 마이크 잘 들리시나요?
안 돼! 아, 그래요? 어허. 어, 마이크 음량 진짜 크게 해놨는데? 아, 오늘 게임 상태가 지금 전반적으로 안 좋습니다. 지금 뻥튀기를 많이 튀길 수 있고요. 제가 그 분배기를 쓰거든요. 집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회사 컴퓨터랑 그냥 제 개인 그 컴퓨터랑 두 개를 모니터, 같은 모니터로 돌려 쓰고 있어서 분배기를 쓰고 있는데 이게, 이게 키보드가 인식이, 잠깐, 이게 분배기가 오늘 좀 이상하네. 안 돼, 안 돼. 키보드가 안 돼요. 아, 짜증. 어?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이게 뭐야? 아니, 내가 여길 뛰었는데 이게 왜 인식, 왜, 왜 이게 이미 넘어갔잖아. 아무도 나를 구하러 오지 않아. 아, 이거 제발, 제발, 제발 분배기야 힘을 내. 아니, 뭐야 이게? 이게 뭐죠? 이게 뭐지 지금? 굉장히 얼치기가 없는데 지금? 안 돼! 에이, 엎어버렸다. 또하, 어서오세요. 이번에는 자일이라도 해야 되겠어.
오케이. 치료해. 아니! 아니! 이러지 말자, 우리! 아, 또 키보드 나갔어. 키보드 나갔어! 아, 오늘 게임하면 안 되나봐요. 오늘 분배기 이상해. 아침부터 이상했어. 아, 진짜 짜증. 안 돼요, 안 돼. 키보드가 안 먹어, 지금. 아, 진짜 이 썩을 분배기 진짜. 이거 잘하면 스킬 체크 안 되겠는데? 아, 되네, 또 이거. 이게 지금 분배기가 연결이 지금 이게 분배기가 지금 좀 고장이 난 것 같아요. 연결이 됐다 안 됐다 하네. 아, 멸망이다. 이번 판 멸망이다. 아, 일단, 아, 그냥 이런 분배기 상태로 게임을 하질 말았어야 됐어, 그냥 애초에. 어, 또 안 된다, 또 안 된다. 아, 네, 내 마우스, 내 키보드 마우스 끊겼어, 어떡해. 아, 또 끊겼어요. 또 키보드 끊겼어. 안 돼. 아, 진짜 짜증난다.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안 움직여. 키보드 안 움직여요, 또. 키보드가 안 돼. 아, 여보, 봐. 지금 키보드 마우스 다 안 돼. 아, 진짜 왜 이래, 오늘. 아, 왜 이래, 진짜. 아, 컴퓨터 집에 던지고 싶네. 아, 근데 이거, 아, 근데 이거 지금 분배기에 문제가 있는 거여가지고, 이거는 뭐 컴퓨터를 껐다 킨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거든요. 아, 큰일 났다. 오늘 방송 접어야 되겠는데?
하, 짜증. 아, 너무 안 좋은데. 기분이 너무 안 좋은데? 나 이런 주변 상황 때문에 안 되는 걸 너무 진짜 싫어하거든요. 신규 살인마 구경이나 좀 해볼까? 미문야삭? 드러머라고? 오. 아, 생존자도 나왔구나. 살인마만 나온 게 아니고. 아, 이거 너무 무섭지 않아요? 꾸라스야? 아, 이렇게 멀쩡하게 생긴 거였어? 근데 이거 머리가 분리되는 거였어요? 어, 어, 여기 봐, 여기 이렇게. 어, 웬일이야, 어떡해. 이거 무서워. 딱 한 판만 더 해봅시다. 어차피 한 시 전까지 잠깐만 여러분하고 인사도 좀 할 겸사겸사. 뭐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막 뭐 어마무시하게 많진 않지만 그래도 꼬박꼬박 들어와 주시는 분들 계시니까 오늘 방송 안 한다고 말씀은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까슈? 까슈 있었으면 좋겠다. 까슈. 아, 이 삐 소리 그냥 여기서 나 이런 스피커 그거 음인가 봐. 그거를 표현하고 싶었나 봐. 뚱뚱뚱뚱. 뚱뚱뚱뚱. 근데 그 뭐지? 그 이거 그냥 그 번역 오류인 건가? 그 다른 분이 그 테섭에서 플레이할 때는 무슨 슈크란지 샤크란지 약간 그런 이름이었던 것 같았는데. 어, 끄라스다, 끄라스! 여기서는 끄라스라고 나오네. <laughs> 이거 맞는 거야? <laughs> 어, 근데 이번 살인마 이거 신규 살인마인가 봐요. 밑에 그 신규 살인마 설명 나오는 거 보니까. 오, 대박. 어, 저 내장 달린 게 진짜 너무 그로테스크해.
가보자규. 어, 어떻게 신규 살인마 같아요, 느낌상. 어, 무서워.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어, 뭐, 뭐. 어, 그냥 멀쩡하게 생겼는데? 거기에? 막 뭐 뱉는데? 막 뭐 퇴퇴하는데, 쟤? 제가 그 무슨 뭐 태국인가? 이쪽 살인마라면서요. 오케이. 너무 먼데? 쟤 걸린 데가? 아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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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튕겼다. 막. 어, 아, 내 키보드, 내 키보드. Oh my god. 제가 약간 지키고 있어, 저 살인마가. 크라슈! 아이고. 지옥이다, 지옥이야.
크라쉬! 크라쉬! 어, 내려놨어, 내려놨어. 어떡해. 나한테 올 건가 봐. 아, 어떡해. 아, 어떡해. 머리 떼고, 머리 떼고 나한테 날라오는 것 같아. 어떡해. 완전 무서워, 완전 무서워. 어, 저게 뭐야? 저게 뭐예요? 저 이상한 풀떼기 같은 거 뭐지? 아, 내가 발, 아니, 발, 우리 발전기 좀 돌리자, 좀. 야, 어디가, 어디가? 포기, 포기한 거야? 애들이 다 포기한 거 같은데? 아, 나 잘 되고 있는데. 너무하네. 이렇게 된 거 그냥 살인마 얼굴이나 구경해볼까요? 그럼 일단 아이템 다 쓰고. 어, 키보드가 또 안 되죠? 꼭 중요한 순간에 안 되죠?
어, 아, 나 왔는데. 아, 나 왔는데. 어디 있을까, 개구멍. 아이고, 다쳐버렸구나. 죽여라, 죽여! 어디 한번 살해 볼까요, 살해? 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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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! 으아! 아, 너무 혐오스럽다! 너무 혐오스럽다! 너무 혐오스럽다! 아, 진짜 극혐이다, 이거. 와, 진짜 대박. 아, 오늘 너무 아쉽지만 제가 일이 있어가지고 이 분배기도 좀 문제가 많고 해가지고 오늘은 일찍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은 제가 잘 고쳐가지고 한번 정상적으로 방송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도 소중한 점심시간 짧지만 소아와 함께 해주셔서, 어, 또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. 내일 열두 시 이십 분 점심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 주의 중반이시니까 다들 아자아자 파이팅! 그럼 우리 내일 다시 만나요.